오늘은 에스더서 팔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 말씀으로 절망이 기쁨으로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원인이 무엇일까요? 질병, 사고, 가난, 어떤 것일까요? 뭐 여러 요인들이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현대인에게 가장 많은 사망의 원인은요, 질병, 사고, 그리고 기타 순이라고 합니다. 사고를 제외한 질병의 죽음이 아직까지도 현대의학이 발달했다고 하면서도 사람의 사망 원인 일 위를 압도적으로 차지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기타에 들어가는 자살 역시 상당한 사망 원인의 비율로 자리를 잡고 있다고 합니다. 작년쯤인가요? 보도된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이십 대의 사망률의 일 위가 질병도 아니고 교통사고도 아닌 자살이라는 사실에 개인적으로 상당한 충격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이 죽어가는 데는 이런 여러 가지 원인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눈에 보이는 표면적인 원인들, 암이다, 뭐 당뇨다, 아니면 폐렴이다, 교통사고다, 때로는 자살이다, 이런 표면적인 요인에도요, 근본적으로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원요인은, 원, 원인은 무엇일까요? 어, 실존주의 철학자로 유명한 키르케고르, 그가 이렇게 말했죠. 그는 책을 썼어요. 절망이 죽음에 이르게 하는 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 원인으로 질병에 걸리게 돼요. 뭐 유전적인 요인이 있고요, 환경적인 요인이 있고요, 또한 기타 등등 감염이나 여러 스트레스나 이런 요인을 통해서 우리가 질병에 걸릴 수는 있지만, 질병을 걸린 가운데서 절망을 맞닥뜨린 사람, 그리고 절망을 이겨낸 사람은 그 예후가 질병에 치료되는 그 모습이 매우 다르다고 합니다. 혹여 이 두 사람 모두 질병에 치료가 되지 않아서 죽음을 맞는다고 하여도 죽음을 받아들이는 자세는 절망에 빠진 사람과 절망을 이겨낸 사람은 죽음에 이를지라도 죽음을 받아들이는 자세가 매우 다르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를 죽음에 이르게 하는 이 절망, 무엇이 우리에게 절망을 주는 것일까요? 그리고 그 절망을 이겨낼 수 있는 건 무엇일까요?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며 우리도 절망을 이기는 힘을 키우는 저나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봉독한 에스더서는요, 출애굽기와 함께 나라를 빼앗겼던 이스라엘 민족에게 희망을 주었던 이야기입니다. 지금도 유월, 이스라엘에서는요, 출애굽을 한 유월절과 함께 이 부림절이라는, 하누카라나요? 제가 그 원어를 미처 찾아보지 못하는데 아마 하누카라고 제가 기억하고 있는 것 같은데, 부림절과 유월절과 함께 이 부림절, 에스더서에 나온 이스라엘 민족이 죽음에서부터 해방받은 이날을 양대절기로 지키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날을 유월절과 동급인 절기로, 비슷한 절기로 지키고, 그리고 출애굽기와 함께 나라를 빼앗긴 이스라엘 민족에게 희망이 되는 에스더서 책이 되었을까요? 우리가 뭐 잘 알다시피 주전 오백팔십칠 년 어간에, 뭐 이건 학자마다 조금씩 연도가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저는 오백팔십칠 년 이쪽을, 어, 저는 보아서 오백팔십칠 년 어간에 이스라엘 민족으로 구성되어졌던 독립국가는 역사상에서 자취를 갖추게 됩니다. 바벨론 제국, 우리가 성경에는 바벨론이라고 기록되어 있고, 어, 세계 역사상으로는 신바빌로니아 제국입니다. 이 제국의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함락시켜버리고 유다를 직할 영토로 완전히 복속시켰기 때문입니다. 이미 북왕국 이스라엘은 백여 년 전에 아시리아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고, 유일한 이스라엘 민족에 의해 건국되어지고 통치되어지던 유일한 남왕국 유다마저 바벨론의 직속 영토로 통합됨으로 인해서 지구 역사상, 세계 역사상의 이스라엘 민족으로 세워진 나라는 완전히 사라지게 되었기 때문, 되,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느부갓네살은요, 당시 바빌론 제국의 정책이었는데 유대인들이 끝까지 저항했어요. 뭐 유명하잖아요. 유대인들 독종이라는 건 이 이후에도 로마 시대에도 로마인들이 혀를 내두를 정도로 아주 독종이라고 그렇게 저항한 유대인들인데, 이 유대인들이 끝까지 항복하지 않고 저항했기 때문에 느부갓네살은 이스라엘에서, 유대 땅에서 유력한 사람들, 지도급 인재들, 즉 왕족이나 귀족들을 모조리 다 잡아다 다른 지역, 바빌론의 머나먼 다른 지역으로 이주를 시켜버립니다. 그리고 그들이 살고 있던 이스라엘 땅에는 가난하고 못 배우고 힘없는 자들, 그리고 다른 민족을 이주시켜서 다시는 이스라엘 민족이 스스로 독립운동을 벌이지 못할 수, 못하도록 그 싹을 완전히 제거해버립니다. 그 유대 나라에 남아있는 자들은 전혀 독립을 할 수 있는 자원이나 힘이 없는 사람들이라거나 아니면 외부에서 유입된 이방인들이 들어와서 그 땅을 차지하게 되어서 다시는 유대 나라를 회복시키지 못하게 제거해버렸습니다. 자, 이스라엘 민족은 이렇게 비참하게 바벨론의 각도국으로 끌려갔지만 그곳은, 그들은 그곳에서 각지에서 자리를 잡고 살아가기 시작합니다. 이 공동체를 보고 우리가 여러분들 들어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디아스포라 공동체라고 얘기를 합니다. 디아스포라 공동체다 그러면 세계 곳곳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만의 모임 공동체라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오늘날 전 세계 차이나타운이 있듯이 이 한 민족이 모여서 살고 있었던 유대인의 공동체가 디아스포라인데요. 여기서 디아스포라가 시작이 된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바벨론에 비록 끌려갔지만 다니엘과 같은 아주 뛰어난 인물이 나타나서 제국에서 유다인들이 이스라엘 민족의 명성을 높이게 되고, 그리고 점점 안정된 삶을 누리고 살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삼십 년이 지나고 사십 년이 지나서 한 세대가 지나가게 되자 이제는 자리를 잡고 바빌론 제국 안에서, 이제는 국가가 바뀌었죠. 시간이 지나면서 페르시아 제국 안에서도 이제 기반을 닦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니엘 이후에 관직으로, 페르시아 제국의 관직으로 진출하는 이들도 점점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모르드개도 페르시아의 관직에 진출한 유대인 중에 한 명입니다. 이 모르드개는요, 어렸을 때, 젊었을 때 포로로 끌려갔던 포로 일 세대입니다. 그는 일찍 부모를 여인 자신의 사촌 여동생인 에스더를 딸처럼 양육하고 키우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모르드개는 유대 땅에서 나고 자라다가 끌려온 사람이고요. 에스더는 그렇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 에스더는 조실부모로 했고, 비록 사촌 오빠지만 나이 차이가 좀 났는지 모르드개가 에스더를 딸처럼 아주 양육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모르드개가 왜 관직에 있었던 걸 우리가 알 수 있냐면요. 이게 이제 에스더서의 굉장히 중요한 사건 중에 하나인데요. 어느 날 모르드개가 대문문에, 대궐문에 앉았다가 역모의 소식을 듣고 제보하여서 왕을 역모로부터 구하게 됩니다. 그러나 모르드개는 이 일로 인해서 어떠한 포상도 받지 못합니다. 근데 이 부분이 바로 모르드개가 관직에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그 왕후, 왕후들을 다시 선발할 때 그들을 따라간 것이 아니라 모르드개가 아마도 대궐문을 지키는 문지기나 수문장 정도의 역할을 하지 않았나 사람들이 얘기를 합니다. 학자들은요. 왜냐하면 이 이후에 보면, 그 뒤에 보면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일 구실을 찾게 될 때 오늘 말씀에도 나오는데 그때도 모르드개가 대궐문에 있어서 지키고 있으면서 하만에게 절을 하지 않았거든요. 그거 보면 모르드개는 워낙 대궐문을 지키는 관직에 있었다는 사람인 것 같습니다. 어, 어찌되었건 모르드개는요, 그가 애지중지 아끼고 키운 사촌 여동생이 에스더가 페르시아 제국의 왕후, 첩실도 아니고 제일 왕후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사실을 널리 알리지도 않고 묵묵히 간직하고 있었던 굉장히 과묵한 사람이었습니다. 신중한 사람이었고요. 거기다 더해 모르드개는 매우 강직한 사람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왕이 하만이란 자를 페르시아의 제국의 재상으로 삼습니다. 어, 재상이라는 것은 오늘날의 총리, 국무총리와 같은 겁니다. 옛날에는 내각이 없었으니까 내각의 가장 수장을 재상이라고 불렀죠. 그래서 삼국지의 조조라거나 뭐 일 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오스트리아 제국의 누구죠?
빈스마르크, 그렇죠? 철의 재상 빈스마르크, 빈스마르크 맞죠? 그 사람처럼 어, 한 신하들, 왕정 체제 안에서 왕 아래에서 가장 높은 사람을 재상이라고 부르는데 하만이라는 사람을 왕이 기쁘게 여겨서 페르시아 제국의 재상을 삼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이 하만의 권력과 그 앞에서 엎드리며 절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하만이 대궐문을 나설 때 모든 사람이 무릎을 꿇고 절을 하며 하만에게 경배하였지만 모르드개만큼은 절을 하지도 않고 무릎을 꿇지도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왜 너는 그리하느냐라고 비난할 때 모르드개는 나는 십계명을 지키는 율법을 지켜야 하는 유대인이므로 절하거나 무릎을 꿇을 수 없다고 그들에게 알려줍니다. 오늘 성경, 우리 성경에는 나는 유대인이다 라고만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이 말에는 이런 함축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겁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지켜야죠. 십계명의 제일 계명이 무엇입니까? 너는 나 외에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말지니다. 그러니까 곧 하만에게 전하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것. 오늘날은 우리가 이거 해석을 잘해야 됩니다. 우리가 오늘날은요, 부모나 이런 분들한테 우리가 경배를 해야죠. 인사도 드려야 되고, 이걸 잘못 오해해서 이 모르드개처럼 오해하면은, 생각하면은 부모한테도 막 옛날에는 세배도 안 하고 그런 분들도 있었다 그러고, 아닙니다. 우리가 신이 아닌 사람에게는 예를 갖추는 게 원칙입니다. 오늘날에는. 그러나 이때 당시 이스라엘 민족은요, 나라를 빼앗겼어요. 제가 수차례 말씀드렸지만 그들이 빼앗긴 이유가 돌아와서 바벨론에 끌려와서 보니 그들의 죄가 너무 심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율법을 너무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빼앗겼다는 것을 깨닫고요. 어떻게 해서건 하나님의 율법대로 살아가고자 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니 사람에게조차 무릎 꿇고 경배하는 것은 이들은 옳지 않다고 여겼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무릎을 꿇고 없는 나는 유대인이다라고 알렸습니다. 아무리 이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민족이 페르시아 제국에서 수십 년 동안 이제 온 지 이주한 지 수십 년이 되고 자리를 잡고 살았어도요, 포로는 서글픈 겁니다. 이방인은 서글픈 거예요. 유대인과 모르드개를 미워하는 자들이 이 사실을 하만에게 고자질합니다. 애시당초 하만은 모르드개가 절을 하지 않은 것을 몰랐습니다. 근데 고자질하는 자들이 가서 고자질하고, 그리고 하만 모르드개가 유대인인 것을 하만에게 고하고 어찌되나 보고자 했다고 우리 성경에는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하만도 참 못난입니다. 왜냐하면요, 그 이야기를 듣고 모르드개와 자신과의 일이 아니라 이 일을 모르드개와 유대민족, 전 유대민족과의 일로 확대를 시켜버립니다. 그리고 모르드개만 자기가 보복하는 것이 아니라 온 유대민족 전체를 다 죽여버리려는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이 하만은요, 왕에게 얻는 신임과 그리가, 그리고 그가 왕에게 드릴 금전적인 힘, 큰 많은 돈을 왕에게 드리겠다는 약속을 통해서 유대인을 모두 다 죽이려는 학살의 결재를 왕에게 받게 됩니다.
근데 이 하만이 얼마나 간사했냐면 이 보고를 할 때 한 민족을 페르시아 제국에서 없애버리려는 이 중요한 일을 보고하면서 그 민족이 어느 민족인지 왕에게 보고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왕 또한 역시 자신의 제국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가는 이름에도 불구하고 자세한 검토도 없이 하만에게 그 문서를, 법안을 결재를 해주고 맙니다. 자, 이 모습을 보면요, 우리가 간사한 신하 그리고 무기력한 임금이 나라를 다스리며 어찌 되는지 명백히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건 간사한 하만과 무책임한 임금의 합작품이었어요. 어리석고 무책임한 이들이 나라의 위정자가 되면요, 그 나라 국민들만 고생하고 나라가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나라를 위해서 늘 기도해야만 합니다. 하나님이 지혜로운 위정자를, 그리고 지금의 위정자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공의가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가 있어야만 합니다. 자, 이 사실이, 이 법안이 채택되었다는 사실이 페르시아 제국에 알려지자 온 제국이 혼란에 빠졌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요, 어, 이때 당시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법이 오늘날 현대 법의 모든 법의 기본이 되는데요. 어, 수천 년 전임에도 불구하고요, 이때 당시 페르시아의 법은 임금이라도 한번 선포된 법은 다시 취소할 수가 없게 되어 있었습니다. 아주 굉장히 오래전이지만, 그리고 절대 통치자가 통치하던 시기였지만 그 통치자를 견제하는 방법을 법정 규율로 세워놨던 겁니다. 아무리 강력한 왕이라도 자기 멋대로 신하들이나 누가 세운 법을 없애버리거나 취하지 못하게 견제를 하는 장치를 만들어놨던 거죠. 자, 이건 또 무슨 뜻이냐면요, 바꿔 말하면 유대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모르드개나 유대인들이 이스라엘 민족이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은 없다는 것을 뜻하는 겁니다. 왕을 통해서 이미 이스라엘 백성이 죽을 날은 결정되어졌고, 그날의 모든 페르시아 사람들은 유대인들을 쳐 죽이라는 조서가 내려왔습니다. 그들의 재산을 빼앗으라는 조서가 내려왔습니다. 근데 그 법은, 그 조서는 취소가 될 수 없다는 겁니다. 이것은 페르시아 제국 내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에게 죽을 수밖에 없는 날짜를 받아놓은 시한부 선고와도 같은 일이었습니다. 자, 이 소식이 전파되자 온 페르시아 제국 전체가 소란스러워집니다. 당연하겠죠. 한두 명도 아니고 수많은 유대인들을 일시에 다 죽여버리라는 법이 내려왔으니까요. 이 당사자인 모르드개와 이스라엘 민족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들에겐 정말 마른 하늘의 날벼락 같은 일이었어요. 그래서 모르드개는 이 소식을 듣자마자 베옷을 입고 대성통곡을 하면서 수산성을 가로질러서 대궐 앞까지 나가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페르시아 제국 내에 살고 있었던 모든 유대인들도 이스라엘 민족들도 모두 금식하며 베옷을 입게 되었습니다. 자, 이 베옷은 무슨 상징이냐면요, 바로 애통함을 의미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전통적인 장례예식에는 상주와 상주들이 베옷을 입죠. 건을 쓰고. 자, 그것처럼 애통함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성경의 베옷은 애통함을 의미하고요. 또한 금식은 무엇이냐면 온전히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행위가 바로 금식입니다. 첫 번째로 나의 죄를 용서를 구하고, 두 번째로 금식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힘이 없잖아요. 나는 할 수 없으니 하나님이 나의 죄를 용서하라 해주시고 나를 이 어려움에서 구해달라는 그런 모습이 바로 금식이었던 겁니다. 자, 성경에 이런 금식의 위기에서 금식하는 모습이 몇 군데가 나타나요. 대표적으로 어딥니까? 여호사밧 시대에, 여호사밧이 다스리는 유대 땅에 암몬과 모압과 세일산 사람들이 연합하여 쳐들어오게 됩니다. 유대로서는 결코 그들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아무런 힘도 없었어요. 그러자 여호사밧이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 금식하며 온 유대인들에게 함께 금식하라고 선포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게 됩니다. 문제가 해결되었죠. 또한 요나서에 보면 유대인뿐만이 아니라 니느웨 성의 멸망이 선포되자 니느웨 성의 왕이 모든 백성과 그리고 짐승까지 자신을 포함한 니느웨 성에 사는 모든 생물이 금식하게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죄의 용서를 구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멸망으로부터 유예를 받고 구원을 받게 됩니다. 즉 모르드개와 이스라엘 민족은 절망에 포기하거나 주저앉지 아니하고, 또는 모르드개 같은 경우는 이건 내 실수야, 그러니까 내가 결재해지하겠어, 나 하나 죽으면 끝나겠지라고 책임지겠다고 자결하지도 아니하고 그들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겐요, 자포자기라는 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은요, 언제 포기합니까? 불가능한 일을 만났을 때 포기하고 좌절하게 됩니다. 절망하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 옛 속담에도 이런 얘기가 있죠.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이 있다. 우리는 하늘이 무너져도 그 하늘을 다시 끌어올리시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 우리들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바로 그런 분입니다. 모르드개와 이스라엘 민족은 인간의 이성과 생각으로 봤을 때 절대로 그 죽음을 피해갈 수 없는 절망 가운데 있었습니다. 페르시아 제국의 영토는 땅끝에서 땅끝까지 이르렀기 때문에 피난가서 숨을 수도 없었습니다. 이 위기는 사람으로서는 극복할 방법이 없는 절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절망을 만났지만 절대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누구를 보았습니까? 그들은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엎드렸습니다. 모든 해결이 하나님께만 있음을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모르드개와 함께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 좌절하지 않은 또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바로 그 사람은 에스더입니다. 에스더는 우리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고아로 조실부모하고 사촌오빠에게 양육이 되었습니다. 자, 부모가 없이 자란다는 것이요, 어, 아무리 많은 좋은 환경 속에서 살아도 그 마음이 얼마나 심적으로 힘들었을까요? 더군다나 이 에스더는 여자입니다. 여자아이가 엄마가 없이 자란다는 건 아무리 그 오빠인 모르드개가 잘해줘도 다른 엄마에게 배워야 될 부분들이 있잖아요. 엄마의 도움을 받아야 될 부분들이 있고요. 그러니 그걸 혼자 다 해결해야 됐으니 얼마나 어려웠겠습니까? 그런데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요? 그런 어렵게 살았던 그녀가 대제국 페르시아 제국의 제일 왕후가 된 것입니다. 첩실도 아닙니다. 무수리도 아닙니다. 뭐 후궁도 아닙니다. 제일 왕후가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제는 그녀는 상상도 못할 수 없었던 정말 꿈과 같은 현실에 살게 되었습니다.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그때 당시 가장 강한 나라 중에 하나인 페르시아 제국의 왕후이니 이제는 부족할 것이 없고 겁낼 것이 없고 그리고 자신이 키워준 자신의 사촌 오빠에게도 은혜를 갚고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동안의 모든 고생을 보상받았다는 기쁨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자신에게 은인이자 그리고 부모와 같은 사촌 오빠가 베옷을 입고 통곡한다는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자신의 사람을 보내었더니 자초지종이 이러이러하니 너는 나와 내 민족의 모습을 보고 우리의 목숨을 왕에게 구하라는 말을 전해 듣게 됩니다. 자, 에스더는요, 이 이야기를 듣고 심각한 고민에 빠졌을 것입니다. 고민보다는 심각한 갈등을 하기 시작했을 거예요. 자, 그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되고 싶다고 될 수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 올라가고 싶다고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 이제 꿈 같은 일이 벌어져서 정말 행복하게 살면서 은혜도 갚으며 살려고 했는데 이런 기막힌 일이 벌어졌습니다. 에스더는 왕후였으니까 당연히 왕이 결정한 일에 토를 달았다간 목숨을 부지하지 못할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을 겁니다. 더군다나 에스더가 왕후가 될 수 있었던 건 전에 있었던 왕비가 왕의 말을 거역하였기 때문에 그를 폐위시켜버리고 폐서인을 만드는 거죠. 우리의 말로 말하면 쫓아내버리고 새로 뽑은 왕후의 자리에 에스더가 올라간 겁니다. 그러면 왕에게 토를 달았다간 자기 말 안 들었다고 있는 왕후는 내쫓는 왕인데 자기라고 무사할 리가 없었을 것이라는 거죠. 자칫 잘못하면 목숨까지도 잃을 수도 있는 일입니다. 어떻게 보면요, 잠깐 모른 척하면 이때 당시 에스더가 유대인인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잠깐 모른 척하면 왕후니까 그냥 넘어갈지도 몰랐습니다.
그러나 사촌 오빠와 자신 민족의 죽음을 본 에스더는 갈등은 되지만 모른 척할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우리가 어떻습니까? 우리 주위에는 이런 어려움이 겪는다면 가족과 이웃의 고통을 모른 척하는 것이 오늘날의 현실입니다. 에스더는 이제 결단을 내렸습니다. 모든 것을 잃을지도 모른다는 왕후의 자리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목숨과도, 목숨까지도 잃을지 모른다는 그 좌절을 이겨내고 왕의 부름도 없이 왕의 앞에 나갑니다. 당시 페르시아의 법에는요, 왕의 부름이 없이 왕의 앞에 나가는 것은 사형에 해당하는 범죄입니다. 이것은 왕이 그를 기쁘게 여겨서 호를 내미지 않는 이상, 그가 나타났을 때, 누군가가 나타났을 때, 그래, 어, 너 잘 만났다. 나랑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이런 인정이 없으면 전부 다 사형에 해당하는 행위였어요. 에스더는 이 사실을 알기 때문에 왕 앞에 나가기 전에 자신도 금식하면서 모르드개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신을 위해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왕에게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 하신 거죠. 왕의 눈에 이 왕인 에스더가 누구보다 아름답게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왕후가 그에게 나온 연유를 묻게 되고 이 왕후 에스더는 왕과 함께 하만을 자신이 베푼 잔치자리에 정식으로 초대합니다. 자, 첫날 왕이 초대되었을 때 왜 무슨 일이냐, 무슨 소원이 있느냐, 내가 네의 소원을 다 들어주겠다라고 얘기했지만 에스더는 서둘지 않고 다음날로, 다음날 또 오시면 내가 그 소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왕을 하루 뒤에 다시 초청을 합니다. 그리고 하루 뒤에 왕과 함께 하만이 에스더의 잔치자리에 나타나게 되고요. 에스더는 자신의 민족이 겪은 억울함을 왕에게 호소하고 자신도 유대인으로 인해서 유대인이기 때문에 이 일을 피해갈 수 없이 죽음을 맞게 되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 이야기를 듣는 왕은 매우 분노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리를 박차고 나가서 화를 식히려고 잠시 나갔습니다. 근데 이때 하만이 에스더에게 살려달라고 목숨을 구걸하는 거였는지 자리에 책상에 앉아있는 에스더의 다리를 엎었다, 덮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런데 화를 식히고 돌아온 왕의 눈에는 하만의 행동이 마치 자신의 왕후인 에스더를 성폭행하는 것처럼 보였던 겁니다. 화가 나니까 이것저것 다 보이는 거죠. 그래서 그 즉시 하만은 체포되어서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서 마련한 처형대에서 자신이 목매달려 처형되게 됩니다. 그리고 모르드개는 왕의 목숨을 살린, 과거 역모를 통해 왕의 목숨을 살린 공로도 있고, 또한 모르드개를 기쁘게 여긴 왕의 마음에 따라 하만을 대신하여 이 페르시아 제국의 재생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그러나 한 가지 문제가 있었어요. 하만이 제시해서 왕에게 결재받은 법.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법은 왕이라도 철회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자 왕은 모르드개에게 모든 것을 일임합니다. 너의 마음대로 너희가 편할 대로 살궁리를 만들어서 새 법을 써서 공포하라고 결재를 시켜줍니다. 자, 그리어, 그래야하여 이 이스라엘 백성을 살리기 위한 새로운 법이 온 페르시아에게 선포되어집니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을 죽이기로 결정된 바로 그날 이스라엘 민족들은 스스로 모여서 그들을 해하려는 자들에게서 자신들을 보호함과 동시에 이스라엘 민족을 대적하고 해하려는 자들을 쳐서 죽이고 그들의 재산을 취하는 것을 허락하겠다는 왕의 법이었습니다. 이 법은 파벌을 통해 온 페르시아 제국 곳곳에 급히 반포가 되었습니다. 자, 두 법이 서로 상반되는 법이죠. 먼저 나온 법은 이스라엘 민족을 다 죽이라는 법이었는데 두 번째 나온 법은 이스라엘 백성을 죽이는 자는 모조리 다 죽임을 당할 것이다 라는 법이었습니다. 어떤 법을 따르겠습니까? 뭐 오늘날에도 그래요. 오늘날 뭐 법적인 부분에서도 신법이 나타나면 구법은 자동 폐기가 되는 건데 이때 당시는 뭐 그런 법이 없다고 할지라도 새 법을 만든 게 지금 현재 왕의 마음입니다. 그렇죠? 예를 들어서 모르는 사람이 봐도 옛날에 구법 때는 왕이 이스라엘 민족을 미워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런데 새 법이 이스라엘 백성을 살리라는 것은 이제 왕이 이스라엘 민족을 좋아한다는 겁니다. 그럼 왕의 기분을 거스르고 옛날 법이 맞다고 이스라엘 민족을 칠 사람이 과연 있을까요? 자, 과연 그랬어요. 이 법을 들은 각 도의 지방관들과 총리들은 유대인을 치려던 계획을 바꿔서 오히려 유대인들을 그들이 앞장서서 보호하고 돕게 됩니다. 그리고 유대인이 죽기로 된 그날에 오히려 유대인들의 손에 그들의 원수가 제거가 됩니다. 이 원수들 속에는 하만의 열아들과 함께 총 칠만 오천 명의 유대인의 원수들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자신들이 정당하고 자신의 원수만을 죽였다는 것을 증명하려는 것이지 그들의 재산은 한 푼도 취하지 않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에스더서의 오늘 말씀은요, 모르드개, 이스라엘 민족, 에스더 이 세 사람이 합심하여서 절망해서 좌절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어날 수 있었던 사건입니다. 만약에 이 세 무리 중 누구 하나라도 절망했다면 도저히 일어날 수 없었던 기적입니다. 이 에스더서는 아주 특이한 성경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면요, 에스더서는 처음부터 끝까지 이 성경 안에 하나님이라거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천사라거나 선지자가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계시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에스더서의 목적은요, 특별한 선지자나 하나님의 말씀이 없다고 할지라도, 선지자의 능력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평범한 우리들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좌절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희망의 문을 여시고 좌절해서 우리를 기쁨 가운데로 건지실 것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죠. 키엘케고르, 죽음에 이르는 병. 키엘케고르는요, 죽음에 이르는 병에서 그 죽음에 이르는 병에 이르게 하는 좌절, 절망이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진 인간의 자기 절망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키엘케고르가 말하는 그 절망은 그냥 우리가 실패해서 절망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졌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지는 죽음에 이르는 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관계가 좌절되, 단절되게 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게 되면 우리는 절망하게 되고 그 절망은 우리의 영적 죽음, 육적인 죽음을 가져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어떠한 상황, 어떠한 시련이 와도 절망하지 않는 저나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좌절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좌절하지 않을 수 있는 힘이 어디 있을까요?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원수의 앞에서 상을 베푸실 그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그 사실을 믿을 때 우리에게는 절망 가운데서도 힘이 솟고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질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좌절을 이기고 절망을 이기고 기쁨을 얻는 놀라운 축복을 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